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에서 날마다 일용할 것을 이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시자고요. 것을이라고 하는 단어가 원어로 보면 다바르입니다. 다바르이고 일용할이라고 하는 것은 욤입니다. 원어로 욤. 그리고 날마다라는 것도 욤입니다. 근데 욤이라고 하는 이 말을 어근을 보면은 어근은 ביום이라고 돼 있어요. ביום. 요 베이트가 붙어서 ביום. 그러니까 다바르 말씀을 ביום 그날 안에서, 그의 날 안에서, 다바르 말씀을 그의 날 안에서 날의 것으로 לקחת 이삭 줍듯이 주어서 거두라 이렇게 말한 것인데 백성들이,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어떻게 했느냐면 바가, 바가, 바구니 들고 나가서 그냥 거뒀다니까요. 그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호바 엘 모세, 모세와 함께 여호와로 말한 거, 그것이 무엇인지 몰라서, 전혀 몰라서 그렇게 행동을 한 거예요. 그렇다면 오늘날은 어떤가요? 오늘